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신 저의 아우터 룩북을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은 얼죽코 파일 수도 있고 패딩 파일 수도 있지만 저는 딱히 그런 게 정해지지 않은 사람이라 추우면은 입고 더우면 벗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러면서도 저의 한 가지 확실한 겨울 스타일링은 온도가 낮아지면은 우리 몸이 그 온도에서도 좀 그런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에너지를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이제 옷도 너무 신경을 써서 입게 되면 두 배로 지쳐요. 안 그래도 추워서 지치는 거 두 배로, 세 배로 지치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딱 그냥 안에는 좀 꾸안꾸 스타일로 입어주고 아우터 한 벌로 조금 딱 떨어지게 코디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스타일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셨을 때 좋아하실 만한 그런 룩북이니까 오늘은 아우터를 중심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코트는 이 레이브의 블랙 롱코트예요. 겨울에는 이런 식으로 블랙으로 쫙 눌러주고 안에는 좀 더 밝고 기분 좋은 색깔들을 좀 활용을 해서 너무 칙칙하지만은 않은 그런 코디들을 활용을 해주고 있고요. 소재감이 좀 차갑거나 툭 떨어지는 소재가 아니라 살짝은 포근한 그런 재질감을 가진 코트예요. 그래서 아주 데일리로 입기 정말 좋은 코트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정말 잘 입고 있고, 사실 이런 롱코트의 경우 가로폭과 세로폭의 비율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코트 같은 경우는 가로폭도 세로폭도 이 코트 안에서의 그런 비율과 조화가 정말 딱 잘 맞아 떨어진다고 생각이 되는 코트여서 여러분들이 가지신 코트 중에 정말 퀄리티라든지 재질 면에서 좀 괜찮고 블랙 롱코트가 없으셨던 분들에게 니즈가 잘 맞는 그런 코트라고 생각이 돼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코트는 정말 그 무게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런 울코트의 경우 너무 무게감이 있다면은 입는 내내 그 자체가 짐인데 이 레이브의 울코트는 전혀 그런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는 딱 코트가 코트했다 <laughs> 라고 생각이 되는 아우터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착장으로 갈아입고 올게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코트를 입고 왔는데요. 이 코트 같은 경우는 제가 로우클래식 사이트를 보고 이 코트는 가격대도 있고 조금 저한테도 부담스러운 <laughs> 가격이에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꼭 입어보고 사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매장에 가서 입어봤는데 원단이 쓰여진 그런 컬러감이라든지 아니면은 앞에 프론트의 넓은 카라라든지 그런 게 전혀 이거를 놓고 갈 수가 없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보시면은 이런 tailoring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의류를 전공을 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요. 그런데도 보이는 이 말도 안 되는 느낌? 이런 느낌! 이 보이시나요? <laughs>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근데 여기에는 사실 이 코트가 원단이 그렇게 두꺼운 원단이 아니어서 한겨울까지는 못 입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면 이게 있더라고요. 이번 룩북에서 무조건 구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제품은 요 뽀글이입니다. 이렇게 딱 보면은 아니 저거 <laughs> 팔도 없고 어디다가 이렇게 입으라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뽀글이는 정말 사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런 이너 같은 경우는 팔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는 제품이었으면 살짝 팔도 부해지고 낑기고 약간 그런 제품인데 여기는 딱 안에 입어주고 목도 따뜻하고 몸도 따뜻하고 이렇게 손에 넣을 수 있어서 손도 따뜻하고 딱 저는 이렇게 소매를 넣었을 때 여기 이렇게 구겨지는 게 너무 예뻐. 그러면 다음 착장으로 갈아입고 올게요. 그래서 이번에 보여드리는 아우터는 이 윤세의 패딩 자켓이에요. 진짜 이 제품을 딱 받아보고 사진으로도 너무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었는데 원래 옷은 약간 실제로 입어보는 거 다르고 사진으로 보는 거 다르고 영상으로 보는 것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플라워 패턴이 촤라라락 하고 들어간 그런 제품이에요. 정말 딱 착용을 했을 때 얼굴이라든지 전체적인 분위기가 쫙 화사해지는? <laughs> 쫙 화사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패딩이어서 기분 전환으로 이렇게 딱 입어줬을 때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이 드는 패딩 자켓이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지금 나시 top에 그냥 입어줬는데도 온기가 이렇게 쫙 돌아요. 얇아 보이거나 그렇다고 해서 전혀 추운 제품이 아니고 이런 전체적인 실루엣을 내려면 너무 많은 충전재가 들어가게 되면 실제로 이렇게 자켓 패딩 같은 경우는 핏감을 내기가 어려워요.
근데 충전재의 소재가 조금 바뀌는 것만으로도 이런 식으로 핏감이 예쁜 그런 자켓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착장으로 갈아입고 올게요. 이거는 제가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나? 아무튼 사고 나서 지금껏 주구장창 입고 있는 <laughs> 그런 자켓이에요. 지금 굉장히 박시한 핏의 자켓인데 그 원단 자체가 너무 이렇게 각이 살아있는 그런 핏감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처져주면서 원단이 살짝 부들부들하면서 약간 촉감도 되게 좋고 이런 울 미디 정도의 자켓 같은 경우는 잘 찾아보면 퀄리티도 괜찮고 가격대도 어느 정도 잘 따라주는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그중에 저는 이 제품이 원탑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마지막 코디로 갈아입고 올게요. 저의 마지막 착장으로 갈아입고 왔어요. 이렇게. 사실 올블랙 같은 경우는 제 채널에서 빠질 수 없는 그런 아이템이죠. 그래서 이 자켓은 지금 딱 이 시즌에 입기에는 살짝 얇아요. 그래서 이거를 소개를 해드릴까 말까 고민을 하기는 했는데 광택이라고 해야 되나? 이 재질 원단감이 일단 너무 약간 예쁜 그런 제품이고 지금부터 발빠르게 빨리빨리 입어주고 내년 봄에 다시 꺼내서 입어야 될 것 같은 너무 너무너무 예쁘지만 약간 계절감이 약간 아쉽다라고 생각이 드는 제품이지만 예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다이애그널에 어제 구매한 그런 베레모인데 그래도 혹시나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해드리자면 재질감이 전혀 까슬까슬하거나 뭐 아프거나 간지럽거나 뭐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좀 예민하고 얇은 피부인데 그런 재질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여러 착장들 중에서 이 마지막 착장은 약간 계절감이 살짝 맞아떨어지는 제품은 아니고 그냥 참고 정도? 약간 코디 참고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넣어봤고 지금 우리 같이 보내는 겨울이 처음이고 이제 시작이잖아요, 겨울은? 저 겨울 싫어해요. <laughs> 전 겨울을 정말 좋아하지 않는 사람으로서 너무 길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벌써. <laughs> 가을, 겨울 옷은 너무 비싸고 가짓수도 많고 챙겨야 될 것도 많고 살 것도 많아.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늦지 않게 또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